프롤로그 두 갈래 길, 세 가지 이야기. 이천이십사 년 서울의 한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실. 이곳에는 각기 다른 고민을 안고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ADHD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를 진단받고 각기 다른 치료 여정을 걷고 있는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 어씨, 사십 대 주부 B씨, 그리고 이십 대 대학생 C씨. 이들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 그리고 병합 치료라는 각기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어씨, 약물 치료를 만나다. 더 이상 늦출 수 없었어요. 어씨는 아이티 회사에서 칠 년째 일하고 있는 개발자입니다. 대학 시절부터 잦은 지각과 과제 마감 실패로 어려움을 겪었고, 직장에서도 잦은 실수와 잦은 집중력 저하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회의 시간에 멍하니 있다가 중요한 내용을 놓치기 일쑤였어요. 업무 집중이 안 돼서 야근을 밥 먹듯이 했죠. 결정적인 계기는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치명적인 버그를 발생시킨 사건이었습니다. 팀 회의에서 집중력과 꼼꼼함이 부족하다는 팀장의 지적을 받은 후 어씨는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았습니다. 약물 치료의 시작과 변화. 진단 결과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였습니다. 의사는 어씨에게 메틸페니데이트 성분의 약물 복용을 권했습니다. 약을 처음 먹고 한 시간쯤 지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였어요. 마치 시야가 맑아진 느낌이었죠. 복잡한 코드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향상됐어요. 실제로 메틸페니데이트는 ADHD 환자의 칠 점 팔오 퍼센트에서 과잉 행동 감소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씨 역시 약물 복용 후 즉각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메틸페니데이트는 뇌의 특정 부위에서 도파민의 재흡수를 억제하여 집중력 향상과 과잉 행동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개월 후의 변화. 치료 여섯 개월 후 어씨의 삶은 긍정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업무 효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어요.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가능해졌죠. 회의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게 됐어요. 성인 ADHD 환자들의 치료 만족도 조사에서 증상 완화 개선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결과와 일치하는 변화였습니다. 어씨는 약물 치료를 통해 제 삶의 주도권을 되찾은 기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작용과의 씨름. 물론 긍정적인 변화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초기에는 몇 가지 부작용을 경험했습니다. 식욕이 줄고 잠들기가 어려웠어요. 두통도 있었고요. 메틸페니데이트의 흔한 부작용으로는 식욕부진, 불면, 두통 등이 있습니다. 어씨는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약물 용량을 조절하고 복용 시간을 변경하면서 부작용을 관리해 나갔습니다. 일 년 후의 성과. 현재 어씨는 안정적으로 약물 치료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이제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제 삶의 걸림돌이 아니라 극복해야 할 과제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B씨, 비약물 치료를 선택하다. 약물에 대한 두려움이 컸어요. 사십 대 주부 B씨는 초등학생 자녀 둘을 키우며 육아와 살림, 그리고 개인적인 일까지 많은 일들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워킹맘입니다. B씨는 잦은 건망증과 산만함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끼던 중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비약물 치료를 선택한 이유. B씨는 약물 치료 대신 비약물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이가 둘이나 있고 임신 계획도 있었어요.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 걱정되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약물 치료에 대한 심리적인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핵심 증상 완화보다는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한 어려움을 겪는 사회적 기능 개선에 초점을 맞춘 비약물 치료의 장점을 고려한 선택이었습니다. 인지행동 치료의 시작. B씨는 인지행동치료 씨비티를 시작했습니다. 치료사는 B씨의 일상생활 패턴을 분석하고 문제점을 파악했습니다. 제 하루 일과를 기록하고 문제점을 파악하는 데서부터 치료가 시작됐어요. 제가 얼마나 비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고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있었는지 깨달았죠. 행동치료는 시간 관리, 계획 수립, 할 일 목록 작성, 환경 조성 등을 포함합니다. 세 개월간의 변화 과정. 치료 세 개월 후 B씨의 일상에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일정 관리하는 법을 배웠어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알람 설정을 생활화했죠. 또 오 분 규칙을 실천했어요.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처리하는 거죠. B씨는 환경을 정돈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집안 곳곳에 메모를 붙여놓고 중요한 물건은 항상 정해진 자리에 두는 습관을 들였어요. 아이들 숙제, 남편 서류, 심지어 제 개인적인 물건까지 모두 제자리를 만들어 놓았죠. 여섯 개월 후의 성과와 한계. 여섯 개월간의 인지행동 치료 후 B씨는 일상생활에서 많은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건망증이 줄었고 아이들에게 더 집중할 수 있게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집중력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복잡한 일이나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해야 할 때는 어려움을 느끼죠. 비약물 치료의 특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핵심 증상 개선보다는 일상생활 적응과 사회적 기능 향상에 초점을 맞춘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상태. 현재 B씨는 월 일 회 상담을 받으며 꾸준히 인지행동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ADHD 증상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제 삶의 질이 훨씬 좋아졌어요. 아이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되었고 스트레스도 많이 줄었죠. 세 번째 이야기 C씨, 병합치료를 경험하다. 두 가지 모두 필요했어요. 이십 대 대학생 C씨는 학업 부진과 대인관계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던 중 ADHD 진단을 받았습니다. C씨는 약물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하는 병합치료를 선택했습니다. 병합치료의 결정. C씨의 담당 의사는 약물치료와 행동치료를 병행하는 병합치료가 ADHD 증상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언급하며 병합치료를 권했습니다. 학업 성적도 문제였지만 친구들과의 관계도 어려웠어요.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대화에 엉뚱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았죠. 약물치료와 심리치료의 시너지. C씨는 메틸페니데이트 복용과 함께 심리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약물치료를 통해 수업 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심리치료를 통해 대인관계 기술을 익혔어요. 친구들의 말을 경청하는 법, 적절한 시기에 대화에 참여하는 법 등을 배웠죠. 세 개월 후의 극적인 변화. 병합치료 세 개월 후 C씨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학점이 일 점대에서 삼 점대로 올랐어요. 스터디 그룹에도 참여하게 되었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죠. 약물 치료를 통한 집중력 향상과 심리 치료를 통한 사회적 기능 개선이 시너지 효과를 낸 것입니다. 도전과 극복. 물론 병합치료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약물 부작용으로 식욕이 줄고 심리치료를 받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었죠. 하지만 두 가지 치료 모두 포기할 수 없었어요. 서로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죠. 일 년 후의 성과. 현재 C씨는 대학 생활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로 얻은 집중력과 심리 치료로 배운 대인관계 기술 덕분에 자신감을 얻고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에이디에이치디가 제 인생의 걸림돌이 아니라 오히려 성장 동기가 되었죠. 에필로그 세 가지 길, 하나의 목표. 각기 다른 선택, 각기 다른 성과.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ADHD 치료에 정해진 정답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씨는 약물 치료를 통해 업무 효율을 높였고, B씨는 비약물 치료를 통해 일상생활 적응력을 향상시켰으며, C씨는 병합 치료를 통해 학업과 대인관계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얻었습니다. 치료 선택의 고려사항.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 그리고 병합 치료 중 어떤 치료법을 선택할지는 개인의 증상, 환경, 치료 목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전문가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희망의 메시지. 세 사람의 이야기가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에이디에이치디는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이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치료와 꾸준한 노력을 통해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사람들도 충분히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씨는 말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았을 때는 좌절했지만 이제는 오히려 감사합니다. 저를 더 잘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계기가 되었으니까요. B씨도 덧붙입니다. 완벽한 치료는 아니지만 삶의 질이 확실히 향상되었어요. 아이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되었고 스트레스도 많이 줄었죠. C씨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 때문에 포기했던 꿈을 다시 꿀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는 제가 제 삶의 주인공입니다. 마무리하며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의 여정은 쉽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에이디에이치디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이 글을 통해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얻고 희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